무기, 문기? 무기. 문기? 뭐하지 이부 무기가 여기 있네. 뭐? 너 지금 욕조에 물 틀어달라고 온 거지. 봐봐. 내려주면 좋아해. 저는 하루에 두 번씩 새 물로 바꿔줍니다. 애들 마실 물이요. 더러워진다 싶으면 수시로 바꿔주고요. 그냥 얘는 흐르는 물을 좋아하는 거예요. 그냥 아니요. 좋냐. 얼굴에 다 물, 물 묻고. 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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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고양기.